한밤에서 그 내가 마시는 거 내 거야, 내 거야. 아, 내 거야. 나 피곤해.
너 피곤하다며.
음, 커피도 없고 이제.
미안해.
<laughs>
그래서 이제 제가 먼저 이 마이크를 엠알씨를 잡았죠.
<laughs>
한 마음이 제일 급한데
지금 지금 대한민국에 엠알씨라고 한 두 명 있어.
아 잠깐만. 어 깜짝이야.
혹시 이거 제 거 아닌가요? 이 캐페 모카 제 거예요.
죄송해요. 죄송해요, 죄송해요.
너는 또 남의 커피 먹는 게 무슨 취미니?
어? 어. 나 내 커피 맛이 없어. 응.
음.
근데 또 알았으면 좋겠단 말이야. 이, 이 더 홈이라는 음악 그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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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소란 윈터 콘서트 나나나나나나 <laughs> 마포아트센터에서 십이월 이십이.
나 이거 또 먹었다, 야. 미안하다.
너는 씨. <laughs> 나 진짜
아, 왜 이렇게 맛있지? 남, 남, 남 음료수가 왜 이렇게 맛있을까?
이거 너무 욕심쟁이 아니야? 지 거만 두 개 있는데 내 걸 또 먹어.